의자에 앉거나 침대에 누워 눈을 감으세요. 잠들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속으로 따라하며 마음 깊이 새깁니다. 의지나 지식이 아니라 무의식으로 당신의 몸 전체로 이 말을 받아들입니다. 잘 들으세요. 당신은 매일 3번 식사 시간이 되면 배가 고픈 것을 느낍니다. 그때마다 아, 먹을 게 있으면 참 좋겠다 이렇게 느낍니다. 맛있게 식사하되 과식하지 않습니다. 잘 씹어 삼킨 음식은 소화가 잘 되고 속이 편안합니다. 맛있게 먹은 음식은 피와 살이 되고 힘을 만들어 냅니다. 음식은 잘 소화되고 배설도 잘 됩니다. 특별한 약을 먹지 않아도 몸이 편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당신은 매일 원하는 시간에 잠들고 일어날 수 있으며 편안한 숙면을 취합니다. 잠에서 깨어나면 기분이 상쾌하고 힘이 납니다. 만약 당신이 우울하고 걱정과 고민이 많으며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다면 더 이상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걱정하며 우울한 일들로 괴로워하는 대신 기분이 상쾌하다고 느낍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도 가능한 일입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우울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당신이 끈기가 부족하고 변덕을 부리며 자주 화를 내는 성격이라면 더 이상 그러지 않을 겁니다. 당신은 항상 참을성 있게 자신을 다스릴 수 있게 될 겁니다. 걱정거리나 화나는 일들이 사라지고 침착하게 됩니다. 만일 좋지 않은 생각이나 불안, 염려, 혐오, 유혹, 원한에 사로잡혀 있다면 이 모두가 상상의 힘에 의해 저 멀리 구름이 사라지듯 완전히 자취를 감출 것입니다. 눈을 뜨면 꿈에서 깨어나듯이 이런 헛된 생각들도 사라집니다. 모든 신체 장기들이 제 기능을 수행합니다. 심장 박동은 정상이며 혈압도 안정되고 혈액순환도 잘 됩니다. 폐와 위, 장, 간, 담, 신장, 방광도 정상적으로 활동합니다. 만약 지금 장기에 이상이 있다면 날마다 회복되어 시간이 지나면 정상적인 기능을 되찾고 완전히 낫게 됩니다. 무의식은 문제가 있는 곳은 스스로 찾아내어 고칩니다.
무엇보다 당신은 지금까지 자신을 믿지 못하고 불신했으나 이런 불신이 점차 사라지고 자신을 믿게 됩니다. 당신 안에 내재되어 있는 무한한 힘을 깨닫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신감을 갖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자신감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지만 자신감이 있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감을 가지게 될 것이며 이치에 맞는다면 소망이든 의무든 상관없이 무엇이든 이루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기 전에는 언제나 일은 쉽고 나는 할 수 있다 생각하세요. 어렵다, 불가능하다, 못한다, 어쩔 수 없다 이 같은 말들은 머릿속에서 사라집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어려운 일도 당신이 쉽다고 생각하면 쉬운 일이 됩니다. 당신은 일을 재빠르게 해낼 것이며 지치지도 않습니다. 잘 하려고 일부러 노력하지 않아도 그럴 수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좋아졌습니다. 이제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건강한 삶을 즐길 것입니다. 그 어느 순간보다 더 행복하다고 느낄 것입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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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